저 회초리 좋아합니다. 이렇게 해도 되죠. 저 회초리 좋아합니다. 어머니 생각나서 눈물 날 것 같아서. 그리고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아, 회초리. 아까 어디서 오셨다고?
부산에서 왔어요.
아, 부산.
예, 부산의 팬클럽 너무 좀 잘하시니까.
그러면은 여기 이거 하시는 게 누구시라 그랬지?
아, 이 오렌지에 우리 대표이사께서 예, 이 장민호의 열렬한 팬이라서 이거 아마 세 번째 바꿨어요.
대표님.
아주 예쁘고, 아주 예쁜, 예, 아주 예쁜 분이에요.
아, 여자분이시구나.
진짜 예뻐요.
저하고 비슷하시네.
그죠?
뭐 여기 오늘,
요 대표이사님 차인데 저는 이제 월급 받는 기사, 요 학생들, 부산에서도 유명한 센텀 고등학교 유명한 회사 학생들 왔다.
아, 오늘은 그럼 여기 뭐, 학생들 뭐 여기 뭐, 소풍, 뭐라 그래?
에버랜드 수학여행. 예, 예.
수학여행. 아,
이 집 나온 걸 나는 유튜브만 해서 들어봤거든요. 짤막짤막한 거. 노래가 약간 발라드식인데 좋더라고, 노래가.
그리고 약간 또 민호님이 감성이 되게 쫙.
예. 그건 남 모릅니다.
네, 맞아요.
우리처럼 들어봐야 돼. 그 노래를 안 들어보면 잘 모르더라고.
맞아, 맞아.
아는 사람만 알아요.
맞아요.
예.
저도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좋아하기만 했는데 자꾸 이렇게 보다 보니까 기사님도 좋아하시는구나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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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이제 할게요.
예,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항상 즐겁습니다, 저는.
그러신 것 같아.
예.
저희 보시면서 더 힐링하세요.
예. 신랑이
저도 멋쟁이 아니에요.
너무
신랑이 더 멋쟁이에요. 어떡해.